네, 안녕하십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아침은 조금 여유롭게 일상기도회에 함께 하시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휴일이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기억하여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시편 119편을 살펴보고 있는데 오늘 함께 살펴볼 말씀도 시편 119편 65절에서 80절까지의 말씀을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특히 오늘 본문에서 시인은 고난의 시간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붙들었는지, 그리고 그 말씀이 자신을 어떻게 변화시켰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먼저 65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호와여, 주의 말씀대로 주의 종을 선대하셨나이다 라고 기록하고 있는 거죠. 여호와여, 주의 말씀대로 주의 종을 선대하셨나이다 할 때 이 선대하셨다라는 단어가 여기서 시작하는 첫 번째 알파벳에 해당하는 단어입니다. 이 말은 토브라는 단어인데, 토브는 우리가 잘 아는 히브리어, 몇 번이고 들어봤던 히브리어 중에 하나이죠. 말 그대로 주께서 나를 선대하셨다, 곧 더 직설적으로 얘기하면 주의 말씀대로 나를 좋게 하셨다라고 이해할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이 고백이 단순히 하나님이 말씀대로 나를 좋게 하셨다라는 그런 이야기가 아니라 이 시인이 그저 평탄한 삶을 살지 않았다는 것을 생각해 볼 때 고난과 억압 가운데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향하여서 고난과 억압이 있음의 그것 자체로 나를 좋게 하셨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부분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66절에서는 하나님을 향하여서 주의 계명을 믿으니 자신에게 명철과 지식을 가르쳐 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시인은 그저 말씀을 믿는 자로 명철을 달라고 이야기하고, 동시에 이 명철이라는 것은 어떤 지식을 넘어서 있는 삶에 적용할 수 있는 분별력을 가르쳐 달라라는 그런 하나님의 간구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67절에서는 시인이 어떤 삶을 살았는지 아주 짧게 엿볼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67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고난 당하기 전에는 내가 그릇 행하였사오나 이제는 주의 말씀을 지키나이다 라고 고백을 하죠. 이건 마치 무엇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까? 고난 당하기 전에 내가 그릇 행했다라고 이야기하는 부분은 자신이 하나님이 주신 고난 이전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는 사람이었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리고 고난을 당하고 난 이후는 주의 말씀을 지킨다라는 겁니다.
마치 우리가 인생의 아픔을 겪고 나서 비로소 하나님의 말씀을 진심으로 진정으로 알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과 마찬가지인 말이지 않겠습니까? 시인은 고난을 통해서 자신이 하나님 앞에 그릇 행하는 것이 아니라 바르게 행하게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곧 고난이 자신을 회개시켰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 앞서 우리가 이야기했던 대로 65절에서 여호와여 주의 말씀대로 주의 종을 선대하셨나이다 라고 하는 부분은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의 선대하심을 알게 되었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68절부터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주는 선하사 선을 행하시오니 주의 율례들로 나를 가르치소서라고 이야기를 이어나가는 거죠. 이후에 나오는 70절부터의 말도 마찬가지입니다. 70절에서는 그들의 마음은 살쪄서 기름덩이 같으나 나는 주의 법을 즐거워하나이다 라고 기록을 하죠. 여기서 살쪘다라는 말은 둔하고 무감각한 상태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 문맥 속에서는 이제 자신에 대한 이야기를 하다가 이제 타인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 69절에서 교만한 자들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교만한 자들에 대한 이 주어가 동일하게 나와서 70절에서 그들이라는 표현으로 사용되고 있는 거죠. 그리고 70절에서는 그들의 마음이 살쪄서 기름덩이 같으나 라고 기록하는데 여기서 살쪘다는 말은 둔하고 무감각한 상태를 의미합니다. 앞서 말한 것과 마찬가지죠. 세상적인 사람들은 영적으로 무감각하지만 시인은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한다라는 것으로 표현을 이어나가고 있죠. 환경이 아니라 말씀 안에서 기쁨을 누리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 시인의 고백이 어떻게 이어집니까? 71절에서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이로 말미암아 내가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시인에게 만약 고난이 없었다면 그 자신에게는 율례, 곧 말씀을 깨닫는 일이 없었을 거라는 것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시인에게 이 말씀이 어떻습니까? 72절에서 주의 입의 법이 내게는 천천 금은보다 좋으니이다 라고 기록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 시인은 지금 이렇게 고백하는 겁니다. 자신을 선대하셨는데 그 선대 가운데에는 고난이 포함되어 있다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고난을 통해서 말씀을 더 잘 알게 되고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그릇 행하던 그 모든 행동을 회개시킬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시인은 지금 하나님이 자신을 선대하셨다라고 표현을 이어나가고 있는 거죠.
이것이 오늘 살펴보는 오늘에 해당하는 첫 번째 알파벳입니다. 이제 두 번째에 해당하는 부분이 오늘 73절부터 기록되어 있습니다. 73절에서 등장하는 첫 번째 단어는 손이라는 단어에 해당합니다. 그러니 우리가 이 성경을 읽어보면 주의 손이 나를 만들고 세우셨사오니 내가 깨달아 주의 계명들을 배우게 하소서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나를 지으신 창조주이십니다. 그분의 창조 목적에 맞게 살기 위해 시인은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기를 원합니다. 말씀은 창조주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살기 위한 길이기 때문이죠. 이제 74절에서도 마찬가지로 주를 경외하는 자들이 나를 보고 기뻐하는 것은 내가 주의 말씀을 바랐기 때문이다 라고 기록을 하죠. 시인의 믿음은 공동체 안에 영향을 끼치고 그의 삶이 말씀의 소망을 두고 있기에 다른 사람들도 그를 보고 기뻐하게 된다는 사실을 기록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 어떻습니까? 믿음은 공동체를 세우는 능력이 되는 거죠. 다시 한번 74절을 살펴보면 주를 경외하는 자들이 나를 보고 기뻐하는 것은 내가 주의 말씀을 바랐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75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여호와여, 내가 알거니와 주의 판단은 의로우시고 주께서 나를 괴롭게 하심은 성실히 하심 때문이다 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고난을 허락하셨다는 것을 시인은 인정을 하고 또 그러나 동시에 고난조차도 하나님의 성실 안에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니 하나님은 언제나 정의롭고 신실한 분이 됩니다. 이제 76절은 구하오니 주의 종에게 하신 말씀대로 주의 인자하심이 나의 위안이 되게 하시며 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시인은 단순한 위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에 근거한 인자하심으로 위로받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위로의 근거가 되기 때문이죠. 그러니 이제 76절에서 말하는 주의 인자하심이 나의 위안이 되게 해달라는 간구는 단순히 하나님의 어떤 복과 인자가 나를 위로하게 한다는 말이 아니라 주의 종이 말씀대로, 곧 언약에 임하는, 언약에 나타나는 그 말씀대로를 의미하는 것으로 이해할 수 있겠죠. 이제 77절도 주의 긍휼히 여기심이 내게 임하사 내가 살게 하소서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주의 법은 나의 즐거움이니이다 라고 이야기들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계속되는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나아가는 거죠. 이제 78절에서 동일하게 교만한 자들이라고 말하면 타인을 이야기하는 것으로 시작하여서 교만한 자들이 거짓으로 나를 엎드러뜨렸으니 그들이 수치를 당하게 하소서. 나는 주의 법도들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이다. 앞선 본문들로부터 계속해서 나오는 것은 누군가 하나님을 멸시하고 하나님에 대해 좋지 않은 평가를 할지라도 지금 시인의 태도는 무엇이냐 하면 주의 법도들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는 것이었습니다. 계속해서 나타나는 표현 중에 하나이기도 하죠. 이제 79절에서 주를 경외하는 자들이 내게 돌아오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그들이 주의 증거들을 알리이다. 80절 마지막으로 내 마음으로 주의 율례들에 완전하게 하사 내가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게 하소서라고 이야기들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떻습니까? 오늘 본문은 사실 우리가 흔히 알 수 있는 성경의 표현들이기도 합니다. 고난 가운데에 하나님을 더 깊이 알게 되고 고난이 하나님께로 회개하는 어떤 장치가 된다라는 것을 시인이 이야기하고 있고, 그런 장치들로 인해서 시인 자신이 하나님을 돌아볼 수 있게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선하시고 의로운 분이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계속해서 이어서 나가는 이야기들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더 깊게 알기 원하는 그러한 간구의 내용들입니다. 우리가 후반부에 나오는 79절과 80절들의 내용에 보면 내 마음으로 주의 율례들에 완전하게 하사 내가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게 하소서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곧 말씀을 통해서 자신들을 돌이켜 볼 수 있고 말씀이 우리를 바르게 세워나간다라는 겁니다. 어려움 가운데 교만한 자들이 자신을 향하여서 어려움을 겪게 할 때 시인이 한 행동이 무엇입니까? 말씀을 읊조리는 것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생각해 볼 때 이 시인이 말씀을 이야기하면서 하는 한 가지 간구가 있는데, 하나님이 이 말씀을 가르쳐 달라고 간구하는 것이고 하나님이 이 말씀을 더 깊게 깨닫게 하기를 원한다라는 거죠. 그러한 간구들이 계속해서 말씀과 동일하게 등장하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말씀을 볼 수 있겠죠. 말씀을 보는 것 중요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말씀 가운데 나아오기 전에 꼭 하나님께 간구하고 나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입장으로서는 일상기도에 참여하기 전에 여러분 아주 짧게라도 하나님, 내가 말씀으로 이 말씀을 내게 내 영혼에 새기셔서 내가 이 말씀으로 인한 즐거움과 기쁨의 삶을 맛보기 원합니다 라는 기도가 필요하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 우리 가운데에 오늘 어떤 기도를 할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내일부터 어떻게 일상기도에 참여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첫 번째로는 고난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를 그릇된 방향이 아닌 하나님을 향한 방향으로 인도하시는다면 그것에 대한 감사의 고백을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우리 또한 고난 가운데 있다면 우리의 삶을 점검하면서 하나님 앞에 다시금 우리의 삶을 돌이킬 수 있는 기회가 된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에 하나님, 내가 고난 중에 있다면 우리의 삶과 우리의 삶의 방향을 하나님께 다시금 맞출 수 있는 그런 하나님 자녀가 될 수 있기 원합니다 라고 기도하시고, 두 번째로는 하나님, 우리가 말씀을 볼 때에 이 말씀이 오늘 시인이 계속해서 고백해 나가는 것처럼 시인에게 말씀이 즐거움이 되었고 시인에게 말씀이 자신을 변화시켜 나가는 밑거름이 되었다면, 하나님, 우리가 말씀을 함께 살펴볼 때 이 말씀들이 우리의 영혼을 변화시킬 수 있도록 인도하여 달라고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우리가 일상기도회 이외에도 내 개인의 경건의 시간들을 통하여서 하나님과 영적으로 더 가까워질 수 있는 이 말씀을 살피고 돌아볼 수 있는 시간이 있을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달라고 우리가 그렇게 두 가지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것들을 기억하여서 제가 기도하고 오늘 기도함으로 일상기도회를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시편 119편을 통해서 우리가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중요성들을 다시금 기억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가 말씀을 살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게 하시고, 시인이 말씀을 알기에 고난이 자신을 하나님께 더 가깝게 바꾸어 줬다라는 고백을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말씀을 더 깊이 살펴볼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하시고, 또 말씀을과 더 가깝게 하여서 하나님의 관계가, 하나님과의 우리의 관계가 하나님 더 가까워질 수 있는 하나님, 그러한 하나님 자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하나님을 찬양하고 고백하며 나아갈 수 있는 귀한 하나님 자녀로 성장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오늘 하루 그리고 이제 보내게 되는 한 주 가운데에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는 그러한 개인의 경건의 시간들이 길어지고 많아지고 그것이 즐거움이 되는 한 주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시고 붙잡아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